안녕하십니까. 라인교정치과의 대표원장 이충주입니다. 오늘은 중장년의 교정치료와 관련하여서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간략하게 가져볼까 합니다. 예, 굳이 요즘이라고 할 것도 없이 10년 전부터만 해도 상상하는 외로 중장년층의 교정치료 인구 비율이 학계 차원에서의 데이터, 취합하는 데이터도 그렇고 매해 늘고 있습니다. 크게 몇 가지 사례들을 보자면 젊은 시절 또는 어린 시절 이런저런 이유로 교정치료를 하고 싶었거나 필요한 상황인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여건이 안 돼서 못내 아쉬워하다가 이제 아이가 조금 크고 급한 일상생활에 문제들이 없어지는 시기에 더 늦기 전에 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한 부류 있고요. 또는 교정치료를 꼭 하고 싶지는 않은데 여타 보철치료나 다른 치료를 하러 병원에 갔다가 환자분은 이런저런 이유로 교정치료를 꼭 선행해야 합니다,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고 얘기를 듣고 이제 교정치료를 위해 오시는 분들이 또 한 부류 있고, 또는 이미 어린 시절이나 젊은 시절에 교정치료를 했었는데 그게 유지관리가 잘 안 되고 일상생활이 바쁘고 하던 관계로 치아들이 다시 이제 나빠지거나 상태가 잇몸이 무너지거나 유지가 안 된 채로 재발이 되거나 해서 예전에 했던 좋았던 그때 기억이 있으니까 다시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또 한 부류 있고, 그 정도 사례들이 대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정해진 뭐 이렇게 정확한 가이드라인 라인이 있진 않지만 보통 저는 30대 후반 이상부터를 조금 중장년의 교정치료라고 인식하고 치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교정치료를 할 때 그 사람의 연대기적 연령으로서의 나이, 만 나이가 몇 세다, 이것의 기준이기보다는 그 사람 뼈 나이를 중요시 여기는데요. 잇몸 뼈 상태가 어떤지가 이제 제가 교정치료를 계획하고 고려하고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뼈 나이를 가장 잘 알려면 방사선 사진과 치주 탐침을 잘 해야 해요. 치주 컨디션이 어떤지를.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필요 없는 검사일 수도 있는데 중장년층의 교정치료 시에는 교정 진단검사를 진행할 때 치주 탐침 등의 치주 평가를 조금 더 구체적이고 정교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 비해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생물학적으로도 노화가 이미 진행 많이 되었고 또 되고 있다는 얘기라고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어쨌든 세포의 주기부터 여러 생리 활성 부분, 생체 리듬의 부분, 모든 것이 조금 느려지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치아 이동의 속도도 어린아이들의 그것과 비교하면 개별적으로 차이는 있겠으나 분명히 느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년의 교정치료는 똑같은 치료 역학과 똑같은 치아 이동의 움직임을 계획하더라도 예상했던 시간보다 조금 더 delay 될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또 그걸 환자와 잘 치료 전에 대화하고 협의하고 고지해야 하고 합니다. 음식이 자주 끼는 모든 경우를 교정치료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정보고요. 음식이 자꾸 끼는 그 원인이 교합의 문제이거나 치아 배열 등의 구조 때문에 기인하는 거라고 하면 교합이나 치열의 위치 이상 등을 개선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많은 경우는 실제 임상에서는 어른들이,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음식이 많이 끼는 이유가 결국은 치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치주 조직의 노화 또는 퇴행 이런 것으로 인해서 잇몸 레벨이 내려가고 치아들 사이에 틈이 드러나고 치아 공극, 치아 간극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음식물이 끼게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교정치료로 전혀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고 또 교정치료로 해결하려고 생각도 하면 안 됩니다.